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어, 인생의 계획은 필요한가? 굉장히 이제 거창한 주제 같은데요. 어, 제가 어, 살아온 날들을 이렇게 뒤돌아보면서 한번 어, 강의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인생에 있어서 계획이란 무엇인지 잠깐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살아온 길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 과연 계획대로 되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결론은 뭐 미리 말씀드려서 좀 그렇지만 그래도 계획은 필요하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계획, 아마 여러분들 계획을 하고 살아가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냥 좀 막연한 계획 뭐 이 정도만 있는 분도 계실 거고, 전혀 무계획으로 살아가시는 분도 혹시 <laughs> 어, 있을 것도 같은데, 뭐 그래도 아마 대학 입학하실 때, 대학원 입학할 때, 그리고 강의에서 뭐 과제로 어, 인생 또는 이제 학업 계획서를 작성해 본 적은 있으실 텐데, 아마 본인이 자발적으로 계획을 작성하는 경우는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 아시겠지만 회사나 학교에서는 아무리 작은 일을 해도 어, 미리 계획을 하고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인생이 여러분들 가장 소중한 거죠. 어, 그런 소중한 인생을 살아가는데 뭐 당연히 계획이 필요할 것 같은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뭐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저도 그냥 막연한 목표, 계획 이런 건 있었지만 어, 구체적인 계획과 뭐 실현 방안 뭐 이런 것들은 어, 제가 어, 세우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 같으세요? 예, 그러면 제 인생이 어, 계획대로 되었는지 한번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들 고등학교는 대부분이 선택하는 게 아니죠, 그죠? 본인이 이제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근데 제, 저는 청담중학교라는 중학교를 나왔고요. 그거는 뭐 청담동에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개포동 쪽으로 저희 부모님이 이사를 가는 바람에 제 친구들은 전부 그 근처에 이제 영동고등학교하고 경기고등학교를 들어갔는데, 이제 저만 이제 개포동 쪽에 있는 중동고등학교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뭐 제가 계획했던 건 아니었지만 어, 그 당시에 상당히 실망이 크긴 했습니다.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죠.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어 제가 중동고등학교를 가서 어 여러 가지 경험을 했던 게 저한테는 또 어 많이 도움이 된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에서 대학 갈 때 전공을 선택을 하시죠. 제가 기계공학을 선택한 이유는 여기 굉장히 멋진 차가 보이는데 자동차 아니면 그 옆에 있는 그림은 어, 마이크로 마우스 경진대회라고 이렇게 미로를 찾아가는 로봇을 만들어서 경진대회를 하는, 아마 요즘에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계공학 선택할 때는 대부분이 자동차 아니면 로봇을 생각하고 갑니다. 근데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기계공학을 선택을 했고, 이제 거길 들어갔더니 뭐 일 학년 때는 정신없이 놀다가 이 학년부터 이제 전공을 이제 마구 배우기 시작합니다. 기계공학에서 사 대 역학은 아마 기계공학 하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사 대 역학이 열역학, 고체역학, 유체역학, 동력학입니다. 근데 이 과목들을 배우다 보니 사실 자동차하고 로봇하고 관련된 거는 어떻게 보면은 동력학, 고체역학이 더 관련이 많습니다. 물론 뭐 열역학, 유체역학도 자동차, 엔진 뭐 이런 쪽으로 관련이 있긴 합니다. 근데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는 열역학, 유체역학이 더 재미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요즘에 저희 학부의 학부생들 보면 열역학, 유체역학은 외계어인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뭐 그런데 어쨌든 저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공부를 하는 도중에 뭐 여러분들도 아마 고등학교 때까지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고 대학교 가서는 좀 놀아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신 분이 많을 텐데 뭐 당연히 저도 그랬고요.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거 뭐 공부하기도 싫고 뭐 어쨌든 그 대한민국에서 남자들은 이제 군대를 다녀와야 되고, 그래서 저는 그때 알오티씨를 지원을 했습니다. 저기 그 사진에 당연히 저는 아닙니다. 예, 요즘에 어 제가 그 인터넷을 서치하다 보니까 드라마에 나왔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 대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때 저 옷을 입고 이제 학교를 뭐 매일 다닌 건 아니고 뭐 가끔 일주일에 이틀 정도 다니고 뭐 그랬었는데, 그 알오티씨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저는 이제 기계공학하고는 또 다른 이제 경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공부에 관심이 별로 없긴 했지만 어쨌든 이제 군복무를 마친 후에 어 나는 회사에 취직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마치고 알오티씨 바로 임관을 합니다. 소위로 임관을 해서 이제 일 년 뒤에는 중위 진급을 보통 하는데, 제가 중위 진급을 한 다음에 그해 사월 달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일 년 사 개월쯤 남았죠, 그죠? 복무 기간이. 그래서 결혼하고 어, 이제 제대를 하게 되면 나는 취업을 하겠다. 그때 그 당시에 가장 잘 나갔던 기업은 현대였습니다. 그 다음이 삼성이었고요. 그 다음이 지금은 없어졌지만 대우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저는 이제 에스케이하고 엘지하고 현대가 이상하게 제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세 회사를 생각을 하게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제 결혼 생활하면서 군복무를 하고 있었는데, 군대도 이제 조직 생활이죠, 그죠? 그래서 조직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사실 뭐 그렇게 뭐 안 맞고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저도 군대에서도 뭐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뭐 제 병과는 수송이었는데 뭐 제 부하들도 저를 잘 따르고, 그래서 뭐 제 아는 분들은 저보고 어, 군대 짱 박아라 뭐 이런, 이런 사람도 있었고, 근데 이렇게 조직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이 조직 생활보다는 차라리 공부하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 제 와이프가 아, 자기도 같이 공부를 하고 싶다. 그래서 유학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군대 생활을 하면서 토플 공부도 하고, 이제 대학원 가려면 지알이도 공부를 아마 요새도 해야 될 텐데, 그래서 준비를 해서 이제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유학을 갔는데 저는 학부 마치고 군대 갔다가 석사 과정으로 들어간 거죠. 여러분들 모르겠습니다. 여기 지금 대학원에 다니시는 분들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대학원 처음 들어갔을 때 아마 내가 뭘 연구를 해야 되겠다라고 어떤 확실한 방향을 갖고 있었던 사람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저도 그랬고요. 어, 군대에서는 완전히 다른 일만 이제 하다 왔고, 그때 이제 제가 선택했던 대학은 미국의 University of Minnesota라는 대학이었고, 그 당시 기계공학 분야에서는 굉장히 뭐 좋은 학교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가 아까 열하고 유체역학에 이제 관심이 많, 많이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랑 관련된 분야가 이제 에너지하고 환경 쪽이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이제 환경 쪽은 많이 연구가 되지 않, 않은 그런 분야였고, 근데 미네소타 대학에 다행히 기계공학 내에 이 환경공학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환경공학 프로그램 중에 Particle Technology Lab이라는 그런 연구소, 그 연구소에 이제 교수님들이 여러 분 계시는데, 그 중에 이제 그 피터 에이치 맥머리라는 제 지도 교수님이 저한테 상당히 감사하게도 이 financial support를 오퍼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맥머리 교수님하고 일을 하게 됐고, 근데 이분은 대기 에어로졸 측정하고 분석에 굉장히 전문가시고 뭐 세계적인 그런 어, 학자셨습니다. 근데 저는 대기 에어로졸 공부를 안 하고 반도체 분야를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뭐였냐 하면, 처음에 갔을 때 제 지도 교수님이 몇 가지 프로젝트를 이제 보여주시면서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싶냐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답은 아, 교수님이 보시기에 가장 저한테 맞는 프로젝트를 정해주시면 제가 공부를 하겠다. 그랬더니 그때가 이제 구십 년대 중반이니까 그때 삼성전자가 반도체의 그 메모리 분야에서 세계 일 위로 올라서기 시작하는 이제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제 지도 교수님이 아, 이 삼성이 굉장히 반도체 쪽 잘하고 있으니까 내가 가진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반도체랑 관련이 되니 이거를 공부를 하면 나중에 네가 할 일이 많을 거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쪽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석사하고 박사 뭐 열심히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잡을 잡아야 되죠. 근데 저는 학교에서 일하고 싶은 생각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뭐 공과대학 들어오는 이제 사람들이 물론 뭐, 뭐 학교나 연구소에 가서 일하고 싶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아마 회사에 가서 진짜 리얼 엔지니어링을 해서 아, 돈을 벌어보겠다. 어, 아마 이런 생각 하시는 분이 더 많을 겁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였고 회사를 선택을 했고요. 근데 이천이 년 초에 제가 졸업을 하는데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에 굉장히 불행한 사건이 일어나죠, 미국에서. 그래서 미국의 사실 뭐 경기도 많이 안 좋았는데 특히 반도체 경기가 정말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반도체 쪽 취업을 하고 싶었는데 취업을 어, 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 뽑는 회사도 이제 없었고요. 특히 이제 미국에서는 저는 이제 외국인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어, 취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잡 서치를 하다 보니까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를 만드는 회사 중에 하나가 이제 시게이트라는 회사가 있었고요. 그 당시에는 이제 제일 큰 회사였습니다. 하드디스크 쪽에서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를 만들 때 어 이제 여러 부품들이 필요한데 이제 주요한 부품 중에 하나가 이제 헤드가 있고요. 근데 헤드 제조하는 게 반도체 공정을 사용을 해서 거기서도 제가 공부한 어, 오염 제어라는 어, 연구 분야가 필요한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원을 했고 거기서 이제 일을 하게 됐죠. 사실 뭐 저는 한국으로 이제 돌아올 수도 있었는데 일단 미국에서 어, 살기로 했던 이유는 보통 보면은 뭐 그때 이제 제 주변 사람들도 그랬고 이제 부인들, 와이프하고 애들은 다 미국을 좋아합니다. 일단 학교 다니는 게 뭐 굉장히 자유로운 이제 분위기에서 뭐 공부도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되고 자기가 이제 원하는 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와이프도 이제 애들을 교육시키고 그 다음에 생활하는데 미국이 어떻게 보면 더 어, 좋은 환경을 어, 제공을 하기 때문에 보통 와이프들하고 애들은 미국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뭐 한국에 사나 미국에 사나 별로 괜찮다, 둘 다 괜찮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어, 미국에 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회사에서 일을 시작을 하고 그다음에 한 일 년쯤 있다가 거기에 그냥 보통 그 미국은 그 single family home이라고 하면 어, 한 가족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보통은 한 이 층 집입니다. 이 층 집이고 뭐 주차장도 있고 이제 마당도 있고 뭐 그런 집도 샀습니다. 근데 한 일 년 반쯤 후에 제가 이천삼 년 말에 거의 육 년 만에 한국을 방문을 했습니다. 뭐 한국 뭐 당연히 어, 오고 싶었고 그다음에 뭐 회사도 미국 회사들이 보통 십이월 말 이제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사람들이 다 휴가를 가기 때문에 이 제조 회사들은 보통 한 일주일 정도 셧다운을 합니다. 그 셧다운 하면서 이 employee들한테 휴가를 써라. 그래서 저도 이제 휴가를 써서 어 일주일 더 보태가지고 <laughs> 이 주 동안 이제 한국에 왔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저는 이제 영주권은 없었고요, 미국에. 어, 에이치원비라고 이제 워킹 비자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를 미국 대사관에 제출을 해서 제 여권에 이 에이치원비 비자 스탬프를 받아야지 미국으로 다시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비자 스탬프는 보통 그 당시에 한 일주일 정도 걸리고 뭐 인터뷰 이런 것도 필요 없고 어 상당히 이제 간단한 그런 프로세스를 거치면 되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휴가가 이 주였는데 이 주가 다 끝나가는데 또 비자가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 가족들은 먼저 미국으로 가고 저만 한국에 남았는데 어, 비자가 뭐 어쨌든 대사관에서 전화가 와서 인터뷰를 하러 갔습니다. 갔더니 저하고 이름하고 생년월일이 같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미국에서 어떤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제가 그 사람이 아닌 거를 증명을 해야지 저한테 비자를 줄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증명하냐 그랬더니 지문을 찍어서 미국으로 보내서 그 사람 거하고 대조를 해서 다르면 주겠다. 근데 저는 좀 이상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미국에 뭐 외국이긴 했지만 자동차 운전면허증도 있고 그다음에 그 Social Security Number라고 이제 주민등록번호 비슷한 것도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사진도 다를 거고. 근데 거기서 하는 얘기가 아, 그런 걸로는 어, 외국인이기 때문에 확인을 할 수가 없다. 자기들은 자기 나라 데이터만 믿는다. 그래가지고 오 주 동안 제가 비자를 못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 주 만에 받았는데 뭐 그 사이에 어, 당연히 회사도 못 가고요. 회사는 뭐 다행히 무급 휴가로 이제 해줬고 그 사이에 제 제 마음에 아, 이제는 한국에 돌아갈 때가 됐나 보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이제 회사에서 이제 일하려고 항상 어, 노력을 했으니까 삼성전자로 이제 가려고 했는데, 삼성전자로 가는 거를 사실은 뭐 와이프하고 애들은 미국에 살기로 했다가 이제 갑자기 한국으로 들어가는 게 조금 이제 당황스럽죠. 당황스러운데 제가 이제 삼성전자로 가겠다라고 했더니 어, 와이프가 하는 말이, 그 당시만 해도 사실 삼성전자가 굉장히 일을 많이 하는 그런 회사였습니다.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laughs> 집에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어서 와이프가 삼성전자로 가면 어차피 나를 잘 못 볼 거니 저 혼자 이제 한국에 가라. 자기들, 자기는 이제 미국에서 애들이랑 같이 있겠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laughs> 한국에 가겠냐 했더니 학교로 가면 그래도 시간이 flexible하니 자기가 다 같이 갈 수 있을 걸로 생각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갑자기 이제 학교로 갈, 간다는 거를 이제 알아보기 시작을 한 거죠. 근데 마침 어, 성균관대 기계공학부에서 제 전공 입자, 나노 입자로 교수 채용 공고가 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데는 사실 제 전공이랑 맞지도 않고, 그래서 아, 여기 한번 내보고 여기 안 되면 뭐 그냥 어쩔 수 없이 뭐 가족이랑 떨어지지만 그냥 삼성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그 성균관대학교에서 저를 채용을 해줬습니다, 그때. 그래서 이제 한국의 학교로 오게 됐고, 그래서 이제 교수로서 연구를 해야 되죠. 물론 뭐 교육도 하고 뭐 행정도 해야 되지만, 일단은 제 전공의 기본이 되는 건 열역학, 유체역학, 열유체공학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입자 에어로졸 공학이 이제 기본이 되고요. 반도체 공정 중에 오염 제어, 그다음에 입자랑 관련된 공정들 연구는 계속했습니다. 계속했고, 그거랑 관련은 없지만 입자랑 관련이 있는 그 다른 연구들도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공학에서는 사실 교수 혼자서 연구할 수 있는 그런 주제는 없습니다. 다 이제 학생들하고 이제 학생들을 가르쳐 가면서 어 같이 이제 연구를 해야 되는데, 학생들을 제가 선택할 수 있을까요? 일단 이제 학생들 중에 저랑 같이 일하고 싶다고 오는 학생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학생들을 만나보고 아, 이, 이 학생이 이제 가능성이 있겠다, 없겠다 이런 거를 저 나름대로 판단을 해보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학생들하고 연구할 거냐, 이거는 제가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어, 학생들이 그래도 저를 많이 찾아줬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칠십오 명 정도, 어, 박사가 스물다섯 명, 석사 오십 명 해서 저희 실험실에서 졸업을 했고, 지금 현재는 풀타임 학생 스물여덟 명하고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연구하면서 사실 이 학회에 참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관련 연구에 대한 어떤 학술적인 교류하고 그다음에 친목 뭐 이런 것들 때문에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국내 학회들이 해외 학회들하고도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국내에서만 활동하는 게 아니고 이제 해외에서도 어, 활동할 수 있는 길이 열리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대학원생들도 여기 가서 발표하고 하면 이제 굉장히 좋은 경험들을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국내 또는 이제 해외 연구에 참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립니다. 근데 제가 뭐 당연히 이제 저는 기계니까 기계학회 열공학 부문 참여하는 거는 뭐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설비공학회라든지 또는 씨엠피유지엠 입자 에어로졸 학회, 여기는 제가 사실 참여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학회들이었는데 어쨌든 좋은 기회가 있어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으로 와서 지금까지 뭐 상당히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특히 저희 학생들의 도움으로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는 저희 학교에 어, 에스케이케이유 영 펠로우에 선정이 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뭐 논문하고 특허하고 다음에 프로젝트 수행, 어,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초에 한국연구재단 이제 리더 연구에 선정이 돼서, 어, 상당히 또 많은, 어, 지원을 이제 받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뭐 고등학교 때부터 뭐 모든, 어, 내용을 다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제, 어, 살아온 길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생각에 제 인생이 계획대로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제 생각에는 제가 계획해서 계획대로 된 게, 어, 그냥 부분 부분적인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알오티씨를 하면서, 하면서 아, 유학을 가겠다. 물론 그것도 이제 <laughs> 계획이 바뀐 거긴 하지만 유학을 가겠다고 해서 준비를 해서 유학은 갔습니다. 근데 졸업하고 회사에 취직해서 나는 정말 열심히 미국에서 잘 살려고 했는데 어쨌든 한국으로 또 오게 됐고, 어, 한국에 와서는 회사가 아닌 또 학교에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뭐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뭐 제가 어 제 인생에 만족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뭐 충분히 저는 어 오히려 더 잘 됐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렇게 어 하고 있는데, 어쨌든 계획대로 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전히 그래도 저는 계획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우게 되면 어쨌든 여러분들 자신을 준비를 시키게 됩니다. 뭐 제가 회사를 취직하겠다고 이제 계획을 어 세웠어도 어 회사를 들어가기 위해서 뭐 영어 공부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준비들이 제가 갑자기 유학을 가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해서 전혀 헛된 그런 노력들이 아니었던 거죠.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계획은 필요하다. 근데 제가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이 소상공인 평론가 김영갑 교수라는 분이 어, 굉장히 자세한 어, 인생 계획서 양식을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비전, 미션, 가치, 연령대별 목표 뭐 이렇게 굉장히 자세하게 돼 있는데 한 번쯤 이 정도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저같이 저도 이번에 이 강의 준비하면서 <laughs> 한번 생각을 더 해봤는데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뭐 그 다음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대충 이 정도 어, 나는 계획을 하고 한번 어, 살아보겠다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근데 그래도 계획은 필요한데, 왜냐하면 그 계획이 나를 준비시키기 때문입니다. 예, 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